지난 9번째 영상 세상에 이런일이 김일근의 삶, 베체트병 두려워 말아요, 함께 살아요.
그래 이제 손목을 다치지 않게. 그래서 좀 압박 좀
이야기에 이어 이번 영상은 그 속편으로 세상에 이런일이 빛나라 김일근의 삶, 복싱 그리고 호신술을 보여드립니다. 잘 보세요. 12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구독, 구독. 마이크를 잡을 일이 생기거나 시각장애인으로서 보여주고 싶은 모습이 떠오를 때마다 주변인에게 촬영을 부탁했어요. 비장애인 입장에서는 신기하잖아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고 싶어서 줄넘기를 하고 복싱을 하는 모습이라거나 유도를 하는 장면 등을 촬영해 두었어요. 혹시 눈을 가리지 않으면 오해할까봐 안대까지 쓰고 영상을 찍었는데 이런 영상들이 장애인과 비장애인 사이의 벽을 조금이나마 허물 수 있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됐나?
물론 저와 같은 시각장애인들에게는 같이 한번 해봅시다 하는 저의 응원을 보내고 싶고요. 하면 안 될 것이 없다는 것을, 해보면 다 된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경상북도 시각장애인 복지관 목소리 재능기부 허점숙.
세상 사람들은 김일근이는 본다라고 조금은 보일 거야 라고 지금까지도 이제 얘기를 합니다. 유튜브에 내가 5편 올렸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우 대단하다, 안 보이는 건 맞는데 그래도 보이는 것 같다라는 이런 얘기를 지금도 하네요. 지금 제가 줄넘기를 뛰면 사람들이 어? 줄넘기 뛰는 거 선수 맞네. 제가 줄넘기를 뛰는 방식은 복싱 선수들 달리면서 속도 있게 뛰는 줄넘기. 지금 눈을 가리고 이 복싱 선수들이 뛰는 줄넘기, 시각장애인 전맹이 과연 저렇게 뛸 수 있나라는 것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발자국 정도 뛰어야 될것 같아요.
어?
두세 발자국 정도.
이거 내가 여기 타갑이 부딪힌다.
너무 뒤로 나오시면 안 되고. 이제 밑에 이게 붙어 있어가지고 옮길 수가 없어가지고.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이쪽에서 무게를 봐. 저기보다 이 뒤에가 더 멀지.
네, 네.
어? 그럼 여기서 찍어야 돼. 그러면
볼펜
그럼 최대한 줄넘기 뛰는 거 최대한. 어? 자주 나오잖아. 이거 해가지고 안 편집을 이거 몇 번 찍는 거지, 이거. 어차피 그 영상은 자를 건 붙이면 되잖아, 그치? 자, 맞아, 너.
네. 계속 찍고 있어요.
아니, 지금 안 찍어도 되지, 지금 왜? 이제 샌드백 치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물론 이제 보는 사람이 복싱 선수라면 눈을 가려도 샌드백은 잘 칠 겁니다.
You turn toward me and look so weak.
저는 이제 34년 만에 이 샌드백을 지금 쳐보는 거예요.
I've never seen you with such tired eyes.
진짜요, 진짜.
And everything you said we'd be, we just traded for a suit coat and a tie.
34년을 못 보고 살았거든요. 그죠? 이런 상황에서 이 샌드백을 자유자재롭게 칠 수 있다. 좀 힘들 것 같죠, 그죠? 하지만 자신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잘 보세요.
Run underneath the rows of trees, I will see you where the ocean meets the sky. Under your toes, the fire grows. You are ready for a different kind of life. Just silent for the wind is calling. You must return to the wild. Just silent for the wind is calling. You must return to the wild.
와, 힘드네.
Follow me down, there's no one around.
아니, 손목을 다쳐서 한번 뭐 가볍게 하는 거는 괜찮겠어.
Lay back and take your socks and shoes right off. That natural light is so damn polite, can make you feel just like you were young.
이상한 이석지만해.
We're underneath the rows of trees. I will see you where the ocean meets the sky. Under your toes, the fire grows. You are ready for a different kind of life. Just silent for the wind is calling. You must return to the wild. Just silent for the wind is calling. You must return to the wild.
아니, 이제, 자, 내가, 이제, 안 하, 이제, 자, 내가 지금 내친 김에 간단한 호신술 하나 하겠습니다.
아픕니다.
경찰이 범인을 검거할 때, 예, 꺾어서, 예, 뒤로 돌려서 수갑 채울 때 쓰는 방법. 시각장애인이지만 호신술을 보여줄게요. 상대가 좀 멱살을 잡았을 때 막 실랭이를 합니다. 그죠? 그럴 때 왜 이래 왜 이래 하면서 꺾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딱 해도 되겠죠. 잘했어. 오케이, 역시. 이게 그냥 봤을 때 잘 안 될 것 같지만 아무리 세게 잡아도 됩니다. 예. 역시 엑스트라 좋습니다. 우리 정태환 경상북도 시각장애인 복지관 주간보호센터장님. 아우, 좋아요. 이 손으로 대봐요. 요 살짝 돌리면서 팔꿈치 쳐야지. 안 그러면 도망갈 거야. 다시 잡아. 내가 액션을 하는 때 이렇게 꺾였을 거야. 꺾인다고. 도망을 못 가요. 응? 근데 내가 탈출을 할 때 꺾어봐. 탈출을 할 때는 빨리. 오케이? 자, 내가 도망을 가는 거야. 도망. 꺾이니까 지금 꺾기가 이랬을 때 꺾어봐. 꺾이면 내가 날아가야 돼. 이거 도망가야 돼. 그래서 잽싸게 공격을 하든 도망을 가든 천천히 있게.
Yeah.
이렇게 치잖아. 어? 그러면 보디주로 내가 딱 해야 잡아.
Unknown Brain.
어?
Marvin Devine.
아니면 또 멱살 잡아. 멱살 잡아. 아, 잡으라고.
I'm saying bye to all the lies and all the times you cried, saying that I wasn't right, yet I was right by your side.
잡잖아. 내려가지고. 그래가지고
You manipulator, playing games, your friends commentators, and I don't know what you say about our private conversations, but it's got 'em hating.
아니, 이제, 자, 내가 내 아, 자, 내가 잡았어. 네가 꺾어봐. 자, 요거 할 때, 잡잖아. 요렇게 응?
Thanks to all the rumors you be claiming. It's cool, I'm done with you, so they can throw you a celebration.
이건 이제 하잖아. 자, 이거.
You gon' hate it when you see me with somebody living better.
엄지를, 오른손 엄지를, 응?
I'm trying to tell you that me just doing me gon' have you jealous.
요렇게 잡고, 요거, 요래 돌리는 거야.
I
돌리면서.
이걸로 해놓고 그렇지.
Gotta stay away from all your games, yeah.
다시 이렇게.
I know that I find somebody else to love me day.
자, 순간 딱 해봐.
You'll realize the grass ain't greener on the other side, no. You did me dirty for yeah.
Say goodbye.